영상 틀어서 자꾸 사운드 커져. A 뛰자 형. A야 형 A야.
어.
형 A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야 아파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긴장 풀라니까.
와 이게 헤드 맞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요 에 와요 에 와요. Nice.
형 나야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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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Nice. Nice. 야 나 씨. 나 유튜브 키느라고 씨 좀 잠시 멍 때렸다.
지렸다 방금. <laughs> 와, 나 방금 판 네 명 잡음.
아, 이 순간 유튜브 키느라고 좀 늦었 멍 때렸다.
아, 세 명인가? 아, 나 심장 아파. <laughs>
이거 삼 연승 하면 등급 올라요. 근데 한 판 지면은 강등돼요.
얘 안 보임? 또 A인가? 왜 왔어 또? 또 페이크죠.
오, 나이스.
다시 있어 있어.
와, 진짜 지죽기 핵혔나 본데?
큰일 났다.
진짜 리얼 핵혔나 본데?
스파이크 죽어갔다. 사운드 겁나 나는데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.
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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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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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돌아, 앞에 돌아와. 어, 거기, 거기, 아, 돌아왔네, 이미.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.
어, nice.
아, 내 친구들 다 어디 갔냐?
Korea number one. <laughs>
아, 당연하지. 코리아 number one이지. 맞나, 이거?
그라지, 그라지. 그래, 넘버 원지.
야, 중국인한테 저, 우리 집이 안 된대. 알겠지? 우리 자존심 있대.
엄마, 엄마, 지키겠다, 지키겠다. 가자, 가자.
막, 우리 존심 있대.
지킨다.
코리아 이겨야 된대. 중국한테 일 등 내주면 안 된다. 알겠나?
다 산다.
오케이.
<laughs>
막 저 새끼 팀킬에서라도 막아야 된대.
흠집 하나도 못 낼걸?
그치 그치. 잘한다 잘한다.
가서 잡아. 폭탄 간다. 파티를 열어볼까?
나 스파이크 지킬게요.
얍 얍.
스파이크 가져왔는데?
스파이크 설치.
같이 가, 같이 가. 나 롱 도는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꺼져.
마 여기 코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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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나? 마 코리아다 알겠나?
코리아다, 이게 막.
마 여기 마 코리아다 알겠나?
<laughs> 이게 코리아다. 이게 코리아다. <laughs> 오.
어 임마 코리아다 이게 마.
오, 나 실수로 해체 못할 뻔. <laughs> 순간에 떼고가.
아이 코로나 씨발 내 대구 산다. <laughs> 코로나 얘기하지 마라. 나 진짜 찔린다.
야, 코로나 발언하면 진짜 삐질 수도 있어.
야 코로나 발언하면 나 대구 산다. 나 삐진대.
음, 괜찮지. <laughs>
어 실천 어나 삐진다. 아 나 안 한다 안 한다 아 나 안 한다.
아, 개웃기네. 아, 이제 질게임하니까 꽤 개잘 되는데? A 같은데요? B 없음.
폭탄 로봇 출동!
아, 이거 총 장전한 소리 다 들리나, 원래?
어 장전 소리 다 들리.
도망칠 곳은 없다.
총 바꾸는 소리는? 총 바꾸는 소리도 들려?
어 총 바꾸는 소리 들리. 어 그 소리 다 들리.
음.
그래서 이게 어디 이런 게 좋은 게 장전을 좀 늦게 하잖아.
여기야. 발견.
그 총알 많잖아.
스파이크다.
다수의 적 포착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아 뭐하노 우리 코리아 상남자 실탈 모르나 이거. 한 명 나면 칼로 찔러 죽이는 거. 어?
<laughs> China number three. <laughs> 아, 내려갈수록 뚫어고 있는 거구나.
아 그지 그지.
<laughs> 아, 아.
개웃기네. 아, 나 스킬을 안 쓰고 있다, 지금? <laughs> 나 그냥 총으로 때려잡고 있는데.
다시 처치.
그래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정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역시 대어는 내가 쏜다니까.
지금 이게 장난으로 보여?
개터네.
뒷골목 싸움 같나?
<laughs>
아, 중국인이 핵해가지고 지금 씨.
삐로도,
미로에 서지 있는.
야, 우리 오야노, 야, 중국인 핵해가지고 지금 저 혼자 제, 제 팔 킬 했다, 우야노, 우리.
나 삐로도 알아. 야, 미가 없냐?
아, 나 중국 아가 핵해가지고 저 팔 킬을 해붙다.
나 오퍼 사고 싶은데. 돈이 너무 많은데.
와, 씨, the fuck. 야, 바로 헤드 따는 거야, 에바지. 아, 씨.
아니, 이제 거야?
아, 바로 헤드는 에바지.
경기 중. 넌 끝이야.
그렇지, 그렇지! 마, 우리 이 Korea number one 아니다, Korea number one. 어? 이거지, 이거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중국 좋았고, 좋았어, 좋았어. 중국 죽었다, 마. 나이스, 나이스. 이게 코리아지. 이게 코리아 아이가, 이게.
아싸!
좀 진지하게 해볼까 했더니
스킨! <laughs> 아싸, 스킨.
내 거 아니야, 내 총?
이거 너무
내 총인 것 같은데?
응.
심하지 않잖아?
<laughs> 어, 형 거.
내 총인데? 안녕? 안녕?
써봐야지. 장전. 어, 장전 멋있다.
너 수업 끝났어? 어? 뭐야, 수업 끝났네?
어씨, 뭐 했다고 수업 끝나는데.
세이지의 벽을 무너뜨려주지.
뭐, 형이, 형이 여기 봐. 나 A 볼게.
아, 나 B 갈 건데, A 갈 건데? 그냥 너 봐.
그니까, 나도 그렇게 해서 A, 그니까 A 없으면 A를 가라. 저기 돌아, 형. 나 여기 같이 봐줄게.
폭탄 로봇 출동.
돌아.
여기야.
스파이크 여기 있어. 깜짝이야, 씨.
폭탄 받아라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, 넌 죽었어.
<laughs> 하나 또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하나 또! 하나 또!
여기야.
<laughs> 어디가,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
십 초 남았습니다.
가지마, 가지마. 난 놀아줘야지. 어디가? 아이, 도망가 또.
<laughs> 나이스. 아, 나도 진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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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은, 그거 살 거, 오퍼 살 거란 말이야.
마, 우리 랭크 맞지? 우리 랭크, 랭크인데 이거 왜 이러냐?
음, 상대 떨어지면 만나면 좋겠다. <laughs> 어, 너무 행복해.
가자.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저 친구 도와주고.
가서 잡아.
형, 돌아? 여기 또 있다.
여기야.
어! 오딘으로.
여기야! 여기야!
오.
받아라!
야, 날 살려주지. 뭐야. 거기 있어, 걔네?
음.
여기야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걸 기출, 기출 변형을 해버리네. 천천히 가, 형. 애들 들고 있으니까. 들면 동시에 나가.
와, 개가 새끼야.
저기 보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체 가자. 해체 해체 해체. 아니 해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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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 뭐하노 엄마. 마 해체 해체. 씨 해체 안하노.
클러치.
뭐야, 얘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이젠 아껴도 소용없어. 다 써버려.
어, 야, 잠만. 야, 내가 이 킬 안 하면 내가 씨발 오 등이네? 아, 나 빡친다. 나 한다. 나 간다. 보여준다. 나 보여준다 했다. 나 보여준다 했다. 나 씨발 부딱 대라. 아, 개빡치네. <laughs> She, she is North Korea.
She is not Korean.
She is North Korea.
<laughs> 내래? 내래? 답이 없어.
폭탄 로봇 출동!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!
아, 이거 A 같은데?
도망칠 곳은 없다.
적 발견! 파이크 발견. 제거했어. 파티를 열어볼까? 보냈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지렸다.
차, China number five!
이게 오퍼지.
China number five!
아, 그러네. 계약했구나.
공수 교대.
China number five! China number five!
아, 계약, 아, 계약했지, 삼 학년?
어, 왜? <clears throat> 그래, 일찍 끝난 거야, 수업이?
여기야.
어?
수업, 그래서 일찍 끝난 거야?
어. 그 삼 학년 해가지고.
여기야.
<laughs> 차이나 항상.
아, 이 쫑고, 이거 핵도 껐네, 이거. 어, 킬 못한 거 보니까 핵 껐네, 이거, 막. 어이, 새끼, 이거 또 중국이라고, 이거. 양심 있네, 그, 핵도 끄고, 막, 어?
<laughs> 벵가드한테 걸러졌네.
<laughs> 어, 아이, 그, 뱅가드한테 걸렸구만, 이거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원래 십, 십일 대 일이어야 된다고. 아. 이거 어디 막아줄까?
어, 삐.
급비 왼쪽, 오른쪽. 왼쪽 막을게, 그냥. 아, 위에. 아, 뭐야. 아씨, 짜증나. 이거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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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! <laughs>
됐어.
아, 샷건 괜히 주웠다, 엄마. 아씨. 샷건 거의 괜히 주웠다. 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말 진짜 안 듣네, 씨.
마, 노스 코리아 보여주나? 아, 씨발, 나 또 오 등이네.
어, 저 디코 넘어갈래?
아.
저기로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나 또, 또, 씨발 오 등이네.
심심한데?
아, 씨, 개빡치네. 아, 나 보여준다, 씨발.
형태기 형 있는데, 디- 정신병동으로 가자.
아, 정신병동 확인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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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죽였다.
십다 컨셉으로 바뀌었어.
뭐라고? 뭐라고?
십다 컨셉으로 바뀌었다고 갑자기.
왜 머리가, 아, 정신변동이라길래 컨셉 맞게 들어간 거 아니야?
뭐 누가?
아, <laughs> 아, 씨발.
아, 이거 아니? 이거 아니? 아, 퍼킹.
아, 아, 그,
나 이거 세이브 한번 할게.
야, A 가자.
아, 그런 거구나.
A A A A A 달리자. A 달리자.
나 세이브 해야 돼.
A 달리자. A 달리자. A 달리자. A 달리자.
에이?
나 그 발로란트
음, A 달리자.
음.
가서 처치.
어, 좋아요.
레이나 해야겠다.
어, 충전이 필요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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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 the fuck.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
오!
어, 존나 아파.
어, <laughs> 형, 왜 B로 가자, B로.
어, 존나 아파. 어, 저, 존나 아파. 우리 세이지 형, 보여줘, 세이지 형. 그렇지, 그렇지, nice, nice. 좋아, 오, 좋아, 좋아.
아저씨가 만만한가? 으아!
좋아, 어, 좋아, 씨발, 좋아.
어.
<laughs> 존나 시끄럽네.
막아, 막아, 막았어.
마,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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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,
막았어, heaven.
자, 간다.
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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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
Heaven 막아, heaven 막아. 그죠? Heaven 열려, 이제.
아, 씨발, 뒤에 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, last 왼쪽.
야, 내 씨발 한국의 자존심 내가 떨고 있네. 미안하다, 야. 야, 한국의 자존심 내가 떨구고 있다.
동준이 형, 꼴등 뭐야?
미안하다, 마. 미안하다, 마.
꼴등 뭐냐고!
내가 진짜 반성했구만. 내 반성했구만.
지엔장.
내 한국의 자존심이. 어우, 씨.
나, 나.
어우, 씨. 어우, 씨. 한국의 자존심.
<laughs> Korean.
아. 야, 근데 내가 그래도 어시는 많이 했다. 야, 솔직히 어시는 인정해주자, 어시. 어시 인정해주자.
Five Chinese.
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<laughs> 오등은 차, 일 분, 오등 일 분인 아니야?
세이지의 벽을 무너뜨려주지.
<laughs>
<laughs> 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?
무결점 플레이.
Nice.
마! 마, China number five, 마! China number five!
매치 포인트.
<laughs>
마, China number five, 새끼야, 마!
두두두, 두두두.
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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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손 땀이 너무 많이 나? 미치겠네.
폭탄 로봇 출동!
어, 가시가 일 티어네?
형, 형, 설. 형이야, 형이야.
야, 내 설이야. 아, 야, 뒤에, 어이, 씨발, 뒤에 있어. 내가 왜 설이냐, 근데?
아, 그래? 어, 어, 형이 먹었습니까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, 개바이.
충전이 필요해.
어, 미안하다. 내가 설인 줄 몰랐다. 내, 왜, 내, 내 스파이크 내가 왜 먹고 있냐? 야, 내가 안 먹은 것 같은데? 누가 내한테 토스 있니, 혹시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, 보여주나, 우저씨?
휴식을.
우저씨 보여주나요? 보여주나요? 가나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파티는 끝났다. 이젠 나가주실까?
형, 스파이크 줘봐.
스파이크 나 없는데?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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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아, 씨발, 좆됐다. 아트록스다.
왜 발로란트 안해, 형태기?
재미없다. 별로 안 좋아. 아, 좆됐다. <laughs> 이거, 씨. 아, 좆됐네.
아, 야, 씨발, 저, 야, 쭈봉이 킬해가지고 내가, 씨발, 오던 됐잖아.
네.
개새끼, 저거. 아, 나 들어간다, 씨발, 개빡치.
아, 망했는데? 상대 A, A, 너무 많네.
형, 형, 가자, 가자, 가자. 공수 가자.
무기가 너무 많네.
아, 아, 씨, 쟤 뭐냐, 저거?
나이 사람?
오케이, A 설. 어, 야, B, B 다 갔다, B. A 한 명 왔다, 돌았다, 조심해라. 궁 쓰고, 궁 쓰고, 궁 쓰고, 어, 궁 쓰고 설해.
아, 삐 찔러.
아니야, 그 A, A 설해, A 설해. 아, A 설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설하지.
어, 어.
A 설하지.
거의 다 왔다.
<laughs> 실수했다, 얘 내가. 이건, 아, 우리 격차 줄여야 되는데.
그니까 A, A 설하지. 궁 쓰고 A 설하면 됐었는데.
아, 한 명 있다길래 좀 쫄았어.
아니야, 그, 텔 타고 왔다, 텔 타고.
그러니까.
어, 텔 타고 주고, 쟤네들 합류 늦어가지고, 그냥 설하고, 그 궁 쓰고 설하면 됐었는데. 어, 야, 야, 코리아 파워 진심 모드 기? 야, 코리아 파워 진심 모드?
그래서.
가서 잡아.
벽 처치. 여기야. 너 발견. 야, 뭐하니? 예, 좋아, 가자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, 무슨.
어디?
그 컨테이너 뒤, 컨테이너. 딱, 컨테이너 여기. 빨리, 빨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, 라스트.
마, 이게, 이게, 마, 이게 코리아 파워다, 마.
공격팀 승리.
마, 이게 코리아 파워다, 봤나?
난 이제 시작인데 벌써 끝났다고?
마, 씨발, 칼빵이다, 임마, 이 새끼야. 마, 이게 칼빵이다, 이 새끼야.
바이퍼 차이. 나 이제 그만.
어, 왜, 갑자기. <laughs> 나, 나, 나.
자, 이제. <clears throat>
아, 확인, 확인.
과제를 하고. 그러면은, 음,